네, 안녕하세요. 이우주입니다. 오늘은 쿠키런 킹덤이 미연시로 넘어가 버리는 이런
앞으로 앞으로 걸어가다 보면 온 세상 쿠키들을 만나겠죠?
엄청난 것인데요. 이제 제가 실수해버렸는데 이어하도록 하겠습니다. 1. 야원님 다 했고, 우준쿤 쿤 우준쿤. 내 이름은 우준쿤. 킹덤 고등학교 학생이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자동진흥원. 몸짓하는 게 이렇대요. 이것이 바로 미연시다. 여러분들 미연시들이 좀 나왔거든요. 이것은 이우준쿤. 고백받았다. 뭐야? 네, 낭만이 있대요. 자식 축하한다. 진짜 아니야? 아니요. 그거 어쩌고저쩌고. 정말로 평소와 다른 하루가 시작된 것 같아요. 네? 도와주래. 잠깐만 나가버렸어. 게임을 나갔어. 이야기. 보여줘, 보여줘. 와! 아니, 저기요. 아니, 얘 이름이 김허브야. 귀엽다. 얘는 미소녀가 아니라 미소년인데. 여러분, 얘가 이 데브시스터즈 자식들. 데브시스터즈 자식들, 미연시로 완전히 넘어갔구만.
맛있네. 우와, 초콜릿 받은 거예요? 잘 됐네요. 응, 그리고 편지도 받았어. 이렇게 써있다고. 우와. 응? 저기요, 왜 저기, 화분에 왜 씨앗이 자랐을 거예요? 얘가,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은 안 잘생겼겠지만, 주변 학교 친구들 빼고는 저를 잘생겼다고 해요. 물론 학교 선생님도 빼고요. 전 어차피 잘생겼으니까. 여러분들 아니겠지만. 조용히? 네. 유준군! 우준군! 야, 야, 야! 야, 저기요. 저기요. 라즈베리 맛 쿠키를 이렇게, 여러분들, 라즈베리 맛 쿠키를 이렇게 미연시적으로 만들어버리는, 아니, 데브 시스터즈 이거, 평소에는 쿠키 대충 그리더니, 야, 여러분들. <laughs> 아, 원래 라즈베리 맛 쿠키인데 이 녀석. 아, 근데, 아, 얘 진짜 이름이 라일리 S, I, S, I, S는 에이스라는 뜻인 것 같아요. S, 베리, 라. 그래서 라즈베리라는 뜻인 것 같아요. 오케이. 이 미연시 게임에서 그래. 이세카이에선 그래. 이세카이에선. 응? 저기요. 저기요. 아니, 밥 검사 아니에요? 검사요? 이거 재판사냐?
얘 이 칼 들고 다니는 검사 말하는 거군. 예, 잘못 들었어요. 아니, 여기 중학교, 고등학교, 아, 맞다. 이거 고등학교 1학년이지? 거의, 여기 친구들, 저 고등학교 2학년. 일단 지금은 1주차고요, 솔직히 말하면. 네, 일단 읽을게요. 녀석의 얼굴을 몰라 시비 걸고, 시비 걸었던 근처 고등학교의 일진서클. 우리는 그걸 일진이라고 하죠. 아무튼 연하 뭐 <laughs> 한자로 못 거냐? 야, 아니, 괴력 소녀 아니야? 잠시만요. 운동 잘하는 거 맞네. 근육이는 왜 안 나오냐? 아, 잘생긴 애들만 나오지, 솔직히 말하면. 잘생긴 애들이나 이쁜 애들. 그 귀여운 애들. 귀여운 애들도 있다. 귀여운 애들도 있던데. 허브처럼. 허브 이거 귀엽게 만들었던데. 이런 허브 같은 애가 귀여워. 표정이 바뀌었어. 꺾어내리지 마세요. 그렇네. 네 말이 맞을지도. 예, 라즈베리한테 화나게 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조금 긴장이 되던 나는 뜻밖의 놀라운 부드러운 목소리에 깜짝 놀랐다. 아, 입가에 미소를 짓고 있구나. 이 보시면 미소를 짓고 있어요. 짜파게티 맛있겠다. 야, 근데 오늘 점심 뭘까? 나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가자. 어디 해봐, 잘해봐. 고마워. 어, 라일리, 아, 라즈베리라고 부를게요.
라즈베리. 유치원생! 맞아, 나는 아직 애기야. 나는 남자라서 그래. 쿤이야. 난 남자요. 난 남자요. 난 남자라고. 햇볕거리면 다가오는 녀석. 초콜릿 주는가 봐. 가져. 아니, 여기는 무슨 3학년까지, 아니, 여기, 우리 초등학교는 2학년이 8반이 최근에 새로 생겼는데 여기는 고등학교 3학년 형아들이, 일진 형아들이 있는 곳이군. 예. 아니, 무슨, 그리고 교실이 11번방까지 있어. 응. 야, 뭘? 응? 아, 바다 요정인가 봐. 한 바다성. 아, 얘 이름이 원래 바다 요정인데 한 바다로 변했나봐요. 오케이. 난 이 와산이야. 응. 네, 저 방송 중이에요. 이 미연시에 쿠키런 킹덤이 갑자기 미연시로 변해버렸어. 드디어. 야, 이렇게 만들 줄 알았어. 지난번 만우절 때도 이렇게 만들었거든. 지난번 만우절 때도 이렇게 엄청 이쁘장하게 만들어놨거든. 삼촌, 바다 요정이 이렇게 이쁘장하게 바뀌었어요.
응? 알겠어.
그게 말이죠. 몰라.
우중쿤. 야, 잠만 이거 스킵해. 더러. 그 체육관 중에서 어마어마한 환상과 비명소리가 들려왔다. 응? 뭐야, 이게 무슨 소리야? 학생회장이야. 지금 체육관이 초콜릿 폭포. 아, 저기요. 초콜릿 폭포요? 맛있겠다. 선배님이다, 선배님. 안녕하세요, 선배님. 쿵! 남궁 마들렌. 아니, 남도영 선배님. 아니, 남도영 삼촌. 삼촌 캐릭터가 이렇게 변했었어. 좋아? 무슨데? 아니, 실문이었는데 썼어! 응. 팬클럽이 있구나? 팬클럽이 있네? 아니, 팬클럽이, 아니, 무슨 팬클럽이 있냐? 아, 저를 아세요? 그 말해도. 애초에 난 받고 싶지 않았어. 초콜릿 같은 거 받고 싶지도 않았어. 아니, 너도 솔직히, 아니, 저기요. 배경이 이렇게 뭐 이게 이쁘냐, 근데? 동정심 아니면, 에이, 설마. 에이, 난가 봐. 학교로 돌아가. 이우준 군 어디 갔어? 너 오늘 쓰레기 당번이잖아. 아차, 깜빡해서 미안해. 지금이라도 할게. 여기 가져다 버리면 되는 거지? 아, 배터리, 아!
배터리?
아, 배터리.
꺼, 꺼. 일단 꺼. 꺼야지 생겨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응? 잠깐만. 잠깐만요. 얀데레 아니에요, 이러면? 저기요. 아, 불량. 이런 불량배!
곽닥 닥초. 곽닥초. 아, 영창 같은 애구나. 아, 학교에, 아니, 초특급이 아니라 얘가 오히려 나쁜 애야? 에, 뭐야? 곽닥초. 야! 흐아!